5번 민원대사는
폐업 신고하고 왔습니다. 뭐 하다 보면 이런저런 일 많이 생깁니다. 극복하는 게 중요한 거지. 좀 뭐라 해야 되지? 시원섭섭합니다. 제 브이로그를 계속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. 막 힘들다 힘들다 자 찡찡 되지 않습니까? 이런 이유 때문인 겁니다. <laughs> 그래도 계속 뭔가 이제 그 상황에 대해서 극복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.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잖아요. 그거 다 개소리입니다. 실패하면 진짜 망해요. 실패하면 엄마도 못 봐. <laughs> 뭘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야. 여기 어디냐면 진주 금산입니다. 11시 정도 됐네요. 뭐 볼일 보고 있어서 일단 이거 먼저 갔다 오겠습니다. 오늘 브이로그를 지금부터 켤 생각이 없었는데 아까 예비군들 때문에 다 왔습니다. 뭐 그런 상황입니다. 갔다 오겠습니다. 너무 화가 나지만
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.
힘든 일 뭐 여러 번 겪은 거 아니니까 웃자! 이야! 현재 시각이 1시 50분입니다. 거제 배달 두 군데 가고 범죄도시 볼 겁니다. 아, 근데 먹을 게 없냐. 와, 진짜 지금 먹는 거 찾는다고 지금 드디어 찾았다. 김치찌개집. 여기 맞네. 옆에 김밥 나라도 있고. 김치찌개 되나요?
예?
김치찌개 되나요?
예, 예.
네. 한국이 맛집의 느낌이 나는데. 7,000원밖에 안 한다. 남는 게 있나? 한일식당 김치찌개는 고기, 그 쌈, 이 된장에 빡빡 찍어. 밥. 딱 이 정도만.
Baby, I can't make.
잘 먹었습니다. 한일 김치찌개 별 5점 만점에 별 3개. 그래도 한 자리에 오래 있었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 맛이 베이스가 되기 때문에 그래도 좀 오래 가지 않았을까.
I can't make a move. Like a child starved for love. I stand there as long as I have to.
아.
That flows.
와, 진짜 하루도 평탄한 날이 없다. 가자. 바로 여기 쭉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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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점프 to 블루 있어요? 안녕하세요. 네.
안녕하세요.
가자. 감사합니다. 오늘 기분이 너무너무 좋은 이유가 뭐 쉬어서 그런 게 아니고, 아까 진주 가고 있는데 인스타 친구님이 글을 이만큼 적어준 거예요. 제 영상 보고. 와, 내가 찍은 영상 하나에 이렇게 긴 글을 이렇게 재밌게 보고 있다고 응원한다고 달아주신다는 게 이거만큼 진짜 좋은 일이 없는 것 같아요. 결국 보답해드릴 수 있는 건 이렇게 더 좋은 영상과 더 즐거운 일들을 담는 거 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너무 감사하고 너무 행복합니다. 거제 갑시다. 아니 오늘은 뭐 어디 갈 때마다 차가 다 막혀. 자, 빠른이라서 원래 30인데 많은 나이는 아니지만 점점 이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제일 아까운 게 내 시간이다. 하루가 너무 부족하고 일주일이 너무 빨리 간다. 이거에 집중하고 일주일을 보내니까 진짜 날이 이상해 오늘. <laughs> 아니 뭐야 이거. 네, 알 수가 없습니다. 거제 도착했습니다. 지금 여기는 거제 중곡동의 산장어마당 앞이고, 아무튼 이렇게 배달하면서 브이로그 한다는 것 자체가 그냥 뭐 이걸 보는 사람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걸 보는 사람이 생기면 이 가게 일하시는 사장님들 뭐 맛있다고 홍보하는 건 아니고 그냥 아, 이 가게가 여기 있구나, 이 정도만 돼도 어느 정도 조금 도움은 되지 않을까 싶은 것도 있어요.
봅시다. 안녕하세요. 아, 해도 돼요? 네. 어머니. 안녕하세요. 이런 쪽에 막
너무 많아서. 정말 사진 많아? 지민 사진.
삼촌 간다.
삼촌 인사해야지, 지민아.
바이.
갑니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세요. 네. 조심히 가세요.
감사합니다. 행복한 시간이었다. 지금 시간이 5시 30분이거든요. 요새 이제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제 주위에 엄청 많아졌는데 뭐 장비나 이런 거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원래 쓰던 장비 빌려드릴 겸 인사할 겸 갈 겁니다. 원래 쓰던 로데랑 거치대. 아, 화장실 마려워. 아, 죽을 뻔했어.
But then I saw your face. Caused my heart to race. Girl, you're looking like a million bucks.
원래는 끄고 해야 돼요. 아, 왜요? 빛이 들어오면 안 돼요. 다른 빛이. 저 사장님 이제 여기 터미널 맞은편에서 중고 하시는 사장님이신데 언제부턴가 친해졌어요. 친해져가지고 뭐 서로서로 정보도 많이 얻고 도움도 받고 먹방에 도전을 하신답니다. 사장님 먹방은 나중에 영상으로 공개할게요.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 이렇게 해줘.
구독과 좋아요.
<laughs> 진짜?
구독과 좋아요.
고마워.